자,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학생이 함께 배우는 행복한 국어 7번째 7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황에 맞는 말하기를 하고 있었고, 우리 연휴 잘 보냈는지 모르겠지만 연휴 기간 동안에 아주 쉬운 과제가 주어졌었습니다. 바로 드라마 발칙하게 고고라는 장면 중에 짧은 세 장면을 보는 게 그 과제였죠. 그래서 오늘은 그 과제에서 본 영상을 토대로 상황과 상대방에 맞는 말하기를 했는지 그 방법의 적절성을 평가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그래서 각각의 어떠한 부탁이나 요청, 사과, 감사, 거절 이러한 상황에 맞는 말하기는 어떤 것인지 어렵지 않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려오도록 할게요. 우리 옆에 대본 부분은 시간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이미 과제에서 봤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만 한 번씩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하기 상황부터 한번 볼게요. 자, 우리 말하기 상황의 구성 요소 뭐 있었죠? 청자, 주제, 목적, 매체 이런 것들 있었죠. 담화 유형까지 잊지 마세요. 자, 말하기 상황을 분석하는 거 한 번만 딱 분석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지금 이 강연두라는 그 등장인물을 주로 보고 이 말하기 상황을 보자면 동아리 부원들은 이 강연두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이에요? 동아리 부원들은 바로 청자가 되겠죠. 이 청자들에게 대회에 함께 나가자라는 어떤 내용, 주제를 토대로 뭘 합니까? 부탁을 합니다. 부탁. 부탁하는 말하기를 하고 있어요. 목적이 되겠죠. 이 부탁이 바로 목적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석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그렇다면 강연두의 말하기 방법 볼게요. 자, 밑줄을 염두에 두고 보면 됩니다. 처음으로 내일 아침 10시 반 대회가 시작되기 30분 전에 나 대회장 앞에서 너희들 기다리고 있을게. 같이 하고 싶은 사람들은 내일 아침 거기서 만나자. 물론 쉽진 않을 거야. 수업도 땡땡이 쳐야 되고 학교엔 더 찍힐지도 몰라. 그럼에도 같이 하고 싶은 사람들은 나와줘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러한 말하기예요. 말하기 방법. 자, 동아리 부원들에게 대회에 나갈 것을 일방적으로 강요하지 않았고요. 부원들의 입장을 고려하죠. 땡땡이도 쳐야 되고 이러한 입장을 고려해서 뭘 덜어줍니까? 부담을 덜어주겠죠. 부담을 덜어주는 방식으로 말함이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고요. 뒤로 계속 볼게요.
자, 마지막 말이에요. 누군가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절대 그 사람을 원망하거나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다. 각자의 선택을 존중해주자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정리해 볼게요. 부원들에게 무리한 요구가 되지 않도록 뭘 줍니까? 각자의 선택을 존중해주자고 라고 말을 하고 있죠. 자, 선택권을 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선택권을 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지금 밖에 참새가 지저귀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 스피커에 들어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말하기 방법의 적절성 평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뭐 시험 문제가 나왔어요. 아, 강연두의 말하기 방법의 적절성을 평가해 보라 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구체적인 이유를 들어야겠죠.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잘 들으세요. 동아리 부원들에게 일방적으로 강요하지 않고 부담을 덜어주는 방식으로 말했고 무리한 요구가 되지 않도록 선택권을 주는 표현을 사용하였으므로 적절함, 적절하다 이런 식으로 써야 합니다. 어떤 이유가 명확하게 구체적으로 드러나도록 써야겠죠. 자, 그래서 밑에 정리해 봅니다. 부탁이나 요청의 말하기, 부탁이나 요청의 말하기, 다른 사람에게 어떤 일을 해달라고 청하거나 맡기는 말하기 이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 자, 여기 방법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봅니다. 말하기, 우리 지금 상황에 맞는 말하기 하고 있어요. 말하기 상황에 맞게. 너무 당연한 거겠죠. 예를 들어서 공적인지 사적인지. 자, 얘들아, 우리 말하기 상황이 공적인지 사적인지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질 수도 있지요. 그리고 중요한 거 표현. 자, 우리 공적인 상황에서 지금처럼 반말로 쓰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지금 여러분들이랑 그래도 이 화면상으로 보기 때문에 공적 상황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선생님은 최대한 경어체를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맞도록 표현을 해야 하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갈게요. 우리 아까 강현두라는 학생이 상대방이 부담을 갖지 않도록 선택권을 줬어요. 그렇죠? 일단 한번 써봅시다. 자, 비슷한 말로 우리 돌려 말하기, 우리 작년에 담화 관습하면서 했습니다. 우회적인 말하기, 우회적으로 하는 것이 좋다. 부탁이나 요청은. 자, 우리 우회적 말하기랑 비슷한 걸 한번 개념을 들고 와봤어요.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넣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자, 직접 대화 행위라는 말이 있고요. 직접 아니면 뭐겠어요? 간접이겠죠. 간접 대화 행위 있습니다.
자, 우리 직접 대화 행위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우리 이번 주말에 쇼핑 가요 라고 직접적으로 말을 합니다. 그런데 간접적으로 말을 하자면 이번 주말에 바빠요? 바쁘지 않아요? 라고 질문 형식을 사용하는 게 간접 대화 행위예요. 자, 직접 대화 행위를 사용했을 때와 간접 대화 행위를 사용했을 때 청자와 화자가 느끼는 게 다 다릅니다. 봅시다. 예를 들어서 직접적으로 우리 이번 주말에 쇼핑 가요 라고 했어요. 그런데 만약에 청자가 아, 이번 주말에 약속이 있어요. 그러면 거절에 대한 이렇게 부담감이 생깁니다. 부담감이 생기겠죠. 그리고 화자의 입장에서도 만약에 내 제안이 거절당하면 어쩌지? 라고 걱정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러한 것을 일단 한번 적어두고 설명할게요. 자, 우리는 누구나 연대감 욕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연대감 욕구라는 것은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다른 사람과 관계 맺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다시 한번 다른 사람과 관계 맺고자 하는 욕구가 바로 연대감 욕구입니다. 화자의 입장에서 직접적으로 탁 물었는데 거절이 딱 날아오면 연대감 욕구가 손상돼요. 아, 관계를 좀 맺기에 힘들어요. 자, 그런데 반해 간접 대화 행위 볼게요. 간접 대화 행위로 주말에 바빠요? 주말에 바쁘지 않아요? 라고 단순 질문으로 던진다면 청자의 입장에서는 아, 내가 만약에 거절을 한다고 해도 아, 네, 저 주말에 좀 바빠요 라고 거절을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이 사람은 직접적으로 쇼핑 가요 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거절에 대한 심리적 부담감이 최소화됩니다. 그렇다면 화자의 입장에서는 만약에 상대방이 거절을 한다면 내가 좀 존중감이, 자존심이 여기 있죠. 손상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방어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씁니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 적지 않을게요. 여기다 씁니다. 연대감 욕구나 자존심이 손상되지 않는다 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우리 계속 지금 무슨 말하기 하고 있었어요? 부탁이나 요청의 말하기 하고 있었어요. 자, 세 번째 방법입니다. 자기 처지를 충분히 설명해 주는 거예요. 아, 나는 지금 이렇기 때문에 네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당연히 정중한 표현. 이것도 꼭 부탁이나 요청의 말하기뿐만 아니라 모든 말하기 상황에서 중요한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말하기 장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이번에는 권수아라는 인물을 중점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장면도 여러분들 다 봤을 거라고 생각하고 바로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지금의 말하기 상황은요. 자신을 이해해준 친구들에게 과거의 잘못을 뭐 하고 있습니까? 맞아요. 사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사과의 말하기 배울 건데요. 봅시다. 밑줄 보세요. 권수아라는 인물이 너네 얼굴 보고 직접 사과하고 싶었어. 김열, 너한테는 특히 더 미안하고 하동재 너한테도 너무 미안하고 내 스펙 쌓자고 너희들 치어리딩에 끌어들인 것도 너무 미안하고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 친구가 진정성 있는 태도로 사과의 말을 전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밑줄 볼게요. 알아, 미안하다는 한마디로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 나도 너희들 입장 충분히 이해해. 자, 봅시다. 사과의 뜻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상대방의 감정을 잘 살피면서 상대방의 말에 공감했죠. 공감하였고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여러분 씁니다. 안 쓸 거예요. 인정함. 인정하고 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말하기 방법의 적절성을 평가해보라 라고 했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하냐. 권수아는 진정성 있는 태도로 미안한 마음을 전했고 상대방의 감정을 잘 살피면서 공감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였으므로 말하기 방법은 적절함이라고 써야겠죠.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사과의 말하기의 방법은 이렇게 해야 한다. 한번 볼게요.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말하기로서 위에 부탁이나 요청의 말하기와 같습니다. 말하기 상황에 맞게. 자, 이 부분 여러분들 쓰세요. 공적인지 사적인지 잘 판단하시고, 그 다음 상대방의 기분, 감정을 잘 살펴야 함은 물론입니다. 자, 일방적으로 얘들아, 그래, 여기 보세요. Example 보세요. Example. 화났어? 뭐 이런 걸로 화를 내고 그래. 미안하다. 아, 내가 미안해. 사과했어. 끝이야. 라고 하면 불필요한 갈등을 유발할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더 안 좋아지겠죠. 악화됩니다. 자, 마지막에 당연한 겁니다. 진솔하면서 진정성 있는 태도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 상황 볼게요. 그 다음 상황은 여기를 보세요. 강연두라는 인물을 또 중점적으로 볼 거예요. 자, 고맙다 권수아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상황. 자신을 돕겠다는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어요. 감사의 말하기입니다. 뒤로 넘어갈게요. 진지하면서도 진솔하게 표현은 하고 있어요. 웃으면서. 웃으면서 표정을 짓고 있어요. 비언어적 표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배웠어요. 자, 그런데요. 잘 보세요. 이 부분. 고마운 이유가 구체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고요. 상대방을 높이거나 칭찬하는 표현이 부족함으로 아쉬워요. 물론 진솔한 태도에 대해선 적절하다고 할 수 있지만 적절함과 아쉬움이 공존하는 말하기 방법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감사의 말하기 정리해 볼게요.
자, 다른 사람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말하기, 감사의 말하기입니다. 상대방이 나의 마음, 나의 진심을 느낄 수 있도록 계속 진지하고 진솔한 태도, 진정성 있는 태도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과장되거나 진심을 느끼기 어려운 형식적인 말은 전혀 쓸모가 없어요. 아, 너무 감사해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너무 이렇게 과장되면 상대방이 진심을 느끼지 못하고 더 되려 부담을 느낄 수 있겠죠. 자, 자기를 낮추고 상대방을 높이거나 칭찬하는 표현은 적절히 해야 합니다. 자, 우리 작년에 공손성의 원리 배웠던 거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공손성의 원리 중에 5가지 경률이 있었어요. 자, 상대방을 최대화로 존중해 줄 때 필요한 대화의 원리였어요. 자, 두 가지 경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랑 관련된. 자, 밑에 거부터 볼게요. 비방 최소화, 상대방에게 칭찬을 극대화해라. 자, 찬동의 경률 또는 칭찬의 경률이라고 배웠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나에 대한 비방을 극대화하는 거예요. 칭찬 최소화하고. 이거 바로 겸양의 경률. 겸손하게 말하는 거였어요. 자, 근데 이 부분 한번 보세요. 잘 기억해 두세요. 이 경률을 지킨다고 해서 지나치게 상대방의 칭찬을 부정하거나 자신을 무분별하게 깎아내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배웠을 겁니다. 자, 관련된 경률 두 가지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자, 마지막 페이지예요. 우리 하나 남았어요. 우리 학습 목표에서 부탁 요청했고요. 사과했고요. 감사했습니다. 자, 뭐 남았을까요? 자, 거절하는 말하기예요. 잘 보세요. 자, 써볼게요. 거절의 말하기. 다른 사람의 부탁이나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고 물리치는 말하기예요. 우리 지금 문제를 보면 성현이라는 친구와 현수라는 친구가 거절을 하고 있는데 적절하지 않은 이유를 적어보는 겁니다. 자, 지금 정현이라는 아이가 정현, 이정현 둘 다 잘 듣고 있죠. 성현아, 이번 토요일에 동아리에서 하는 발표에 참석해 줄 거지? 라고 물었어요. 근데 성현이가 바로 단칼에 아니 나 바빠 라고 거절해 버렸어요. 자, 거절의 이유를 지금 설명하지 않고요. 충분히 설명하지 않고 단호하게 바로 거절했기 때문에 존중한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그 다음 넘어갈게요. 진영이라는 친구가 현수야 혹시 오늘 방과 후에 환경미화 도와줄 수 있니? 라고 부탁 요청을 하고 있어요. 근데 현수가 도와줄 수 없어. 왜냐하면 첫째, 필요해. 둘째, 할 수가 없어. 마지막으로 도움이 안 돼. 그러니 네 부탁은 들어줄 수 없어. 라고 아주 또 단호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영이가 굉장히 머쓱해하면서 넌 참 논리적이구나. 알았어. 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현수라는 친구는 거절의 이유를 상세하게, 굉장히 상세하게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있기는 하지만 부탁을 거절당하는 상대방의 기분, 감정, 입장을 배려하지 않고 상대방의 부탁을 들어주지 못하는 아, 좀 미안하다라는 미안함을 드러내주는 게 좋은데 전혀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절의 말하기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첫 번째, 먼저 상대방의 입장이나 처지에 대해서 공감을 표현하는 게 좋아요. 아, 네가 지금 환경 미화의 준비에 힘이 들겠구나. 도움이 필요하겠구나. 공감을 표현하고, 그 다음 자기가 상대방의 부탁이나 요청을 받아들일 수 없는 구체적인 이유. 아, 나 근데 이번 주에 뭘 해야 돼. 방과 후에 뭘 해야 돼. 라고 하면서 아, 도움이 돼주지 못해서 미안해. 라고 부탁이나 요청을 들어주지 못하는 미안함을 드러내면서 마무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가 끝났고요. 학습 목표 봅니다. 우리 지금 상황에 맞는 말하기라는 소단원에서 상황과 상대방에 맞는 적절한 말하기 방법 이해하고 설명하고 평가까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들은 부탁, 요청, 사과, 감사, 거절의 말을 적절하고 진정성 있고 존중하는 태도로 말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수업이었습니다. 오늘 7차시 수업 들어줘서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도 함께 준비하면 좋겠어요. 우리 정말로 본격적으로 담화 유형에서 배우는 것들이 이제 다음 시간부터 배울 거니까 긴장 놓치지 마시고 곧 우리 얼굴 보니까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